아들들은 셈, 함, 야벳입니다. 함은 가나안 땅의 조상입니다. 이 세 아들은 노아의 이며 하나님을 통해 온 땅의 사람들이 퍼졌습니다. 노아는 농사 일을 시작하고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노아는 포도주를 먹고 취하여 자기 장막에서 벌거벗은 채 누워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의 조상 함이 벌거벗은 아버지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형제들에게 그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러자 셈과 야벳이 옷을 가지고 와서 어깨에 걸친 채로 뒷걸음질 장막으로 들어가 아버지의 벗은 몸을 덮어드렸습니다. 그들은 얼굴을 돌려서 아버지의 벗은 몸을 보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야기 내용 아세요? 뭐죠? 무슨 이야기죠? 아시나요? 혹시 노아 아세요? 노아 누구예요? 누구예요? 혹시 뭐 만들었는지 아세요? 맞아요. 네. 원조회. 그건 아니고 <laughs> 배를 만들었죠. 먹는 배가 아니고 타는 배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배를 크게 만들었죠. 몇 년 동안? 몇 년 동안? 40년? 50년? 아니. 800년? <laughs> 한 100년 가까이. 많은 사람들은 120년 말도 사용하는데 보면은 100년 가까이에서 이 배를 만들었습니다. 배를 만든 목적은 뭐죠? 왜 배를 만들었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보시고선 안 되겠다, 이 땅을 다 해야 되겠다 생각이 있어서 노아를 불러가지고 너 배를 만들어라. 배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다, 하지만 나머지는 다 죽는다 이야기를 하셨죠. 결국 그래서 노아가 100년 시간을 가까이서 만들어서 배를 건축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둥둥둥둥 떠다니다가 이제 해서 둥둥 떠가지고 결국에는 노아의 가족들 뺀 모든 사람들이 죽었어요. 이제 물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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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땅이 말랐습니다. 결국에는 노아가 배 문을 열고 딱 나왔죠. 살아있는 사람 누구, 자기의 가족들 외에는 없습니다. 이때 이야기를 지금 기록하고 있어요. 노아가 나와서 첫째 아들 누구죠? 첫째 아들. 네. 둘째 아들. 셋째. 셋째 아들 누구죠? 그 세 아들과 함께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기게 되죠. 보면은 어느 날 노아가 밭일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밭일에서 뭐를 심었나요? 뭐 심었나요? 포도. 포도를 심었습니다. 왜 포도를 심었을까요? 다른 씨도 많잖아요. 왜 포도를 심었나요? 왜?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서? 자기가 마시고 싶어서? <laughs> 왜 노아는 밭에다가 포도나무를 심었을까요? 문화의 습관대로. 이 포도주도 제사 때 사용을 합니다. 언제 사용하냐면 지우도 한번 못했어. 됐어요. <laughs> 지우도 방법을 모르겠네.
전제라는 제사를 드릴 때 사용을 합니다. 뭐냐면 동물을 잡죠. 그 다음에 이 동물 위에다가 부어요. 붓는 의미는 뭘까요? 동물을 위에다가 포도 주스를 붓는 이유는 뭘까요? 잘 타라고? 잘 타라고? 아니. 왜 동물 위에다가 포도 주스를 부을까요? 맛있더라고? <laughs> 아닙니다. <laughs> 뭐 동물 위에다가 포도주를 부으면 더 맛있어요? 어? 아, 비린내 사라지라고? 이거 아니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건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건데 관계없죠. 왜 부었냐면 이 포도주를 붓는다는 의미는 자신의 헌신을 드린다는 의미가 있어요. 동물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 위에다가 포도주를 부음으로써 나의 헌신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아마 노아는 자신의 헌신을 표현하기 위해서 포도나무를 심고서 만든 것 같아요. 잘 만들어서 만들었죠. 그 다음에 문제가 생겼죠. 뭐죠? 된 거예요. 벌거벗게 된 거죠. 술에 취해서. 이렇게 된 겁니다. 예전에 노아는 달랐어요. 배를 만들 때는 뭐 할 일이 있었습니다. 뭐 하나님께 집중해서 열심히 열심히 할 수 있는 일이 있었어요. 거의 100년 가까이 열심히 배 만들었죠. 그런데 지금 이제 이 일이 끝났습니다. 특별한 일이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편해요. 편해요. 일 없어요. 하지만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만든 포도, 그걸 가지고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뭐 특별히 내가 일도 없고 헌신을 의미하는 그 포도주를 자신이 마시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거죠. 우리 한국 땅에도 복음이 몇 년? 몇 년? 몇 년 됐죠? 한국 땅에 처음 복음 온 몇 년 됐나요? 지금까지 몇 년? 100년? 100년? 한 114년, 115년 정도 됐다고 봅니다. 그런데 처음에 한국 땅에 복음이 이어졌을 때는 정말로 우리들의 모든 헌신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경제가 어렵고 먹고 살기도 힘들어도 우리들의 모든 헌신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근데 지금은 뭐 먹고 살기가 편해요.
특별히 발전해야 될 것도 없고 그냥 살아도 어느 정도 살아요. 가난한 나라가 아니에요. 이제 부자 나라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헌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이제는 그거 대신에 내가 먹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될 헌신을 내가 먹어요. 이제는 내가 특별히 수고하지 않아도 정도 살만한 정도 되니까 자신이 먹기 시작해요. 이게 노아의 문제가 된 거예요. 이제 특별히 일도 없어요. 일도 없어요. 특별한 일도 없고 하나님께 명령하신 배 만들고 동물도 불러가지고 생명하는 거 다 끝 생겨내니까 이제는 헌신을 안 해요. 자신이 마십니다. 문제가 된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가 생겼죠. 두 번째 문제는 둘째 아들이 만듭니다. 둘째 아들 누구였죠? 둘째 아들 함이 있어요. 함이 아버지가 벌거벗은 모습을 봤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죠? 그 전에 있습니다. 아버지의 벌거벗은 모습을 보고 라고 나와 있거든요. 아버지의 벌거벗은 모습을 봤다라고 나와 있는데 더 자세히 보면은 보다의 의미가 아니고 놀다, 놀다 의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벗은 모습을 보고 장난쳤다는 말이에요. 알아요? 보고서 간 게 아니고, 보고서 형들을 부르러 간 게 아니고 아버지 벗은 모습을 보고 장난친 거예요. 그러니까 앉아가지고 보고서 장난친 겁니다. 알아요? 이해돼요? 오케이? 이제 여러분들 성인 맞죠? 장난친 거예요. 그 다음에 형들은 그대로 아버지를 덮어줬어요? 아니에요. 아버지를 덮어주지 않고 형들을 부르러 갔습니다. 의미는 뭐죠? 같이 놀자는 말이에요. 같이 놀 마음이 없으면 뭐? 맞죠? 근데 재밌어, 재밌어. 두루두루 형들 부르는 거예요. 무슨 의미? 같이 놀자는 말입니다. 같이 놀자는 말이에요. 이게 문제예요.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배를 만들고 이 세상을 멸망시킨 이유가 지금의 모습 때문입니다. 함.
이 세상이 너무 보기에 너무 심할 정도로 부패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들을 멸절시켜 버리셨는데 노아의 아들 셋을 살려주셨는데 둘째 아들이 옛날에 그 했던 모습을 그대로 와서 지금 아버지에게 하는 거죠. 하나님 보시면 뭐 아마 때문에 결국에는 함, 가나안 땅의 후손이 돼서 영원토록 종으로 살게 됩니다. 이야기 이해되시죠? 우리들이 죄에 대한 습관을 가지고 있어요. 죄가 없는 사람 손 다 똑같습니다. 죄 똑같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죄는 우리들이 해야 됩니다. 그냥 편안하기 때문에 넘겨 넘겨 마시라는 이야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 대한 약속을 지켜주십니다. 이 땅의 모든 후손들을 주겠다는 약속 그대로 지켜주세요. 우리들은 죄를 짓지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신 내용을 그대로 지켜가십니다. 정말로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노아가 잠이 깨가지고 둘째 아들 보고 저주합니다. 아빠 맞아? 아빠 맞아? 이야기를 해요. 아빠인데 어떻게 아들 보고 너 영원히 종으로 살아라 할 수 있습니다. 아빠가 맞는데. 하지만 그 모든 저주는 것입니다. 뿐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저는 하나님께서 함을 죽이지 않은 것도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증오하셔서 모든 세상 사람들을 죽이실 정도로 싫어하셨던 일을 함이 했거든요. 정말 안타까운 일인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들의 마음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세상 일들을 모르나요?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 어떻게 노는지 잘 알아요. 맞죠? 술 마시고 밤새 노는 거 아시잖아요. <laughs> 모른 척 하지 마시고 <laughs> 다 아시잖아요. 알고 있어요. 보고 있고 듣고 있단 말이에요. 나도 모르게 그런 일들을 알고 있어요. 나중에 우리가 함과 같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맞지만 함과 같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우리들의 마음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감사한 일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가신다는 거죠. 내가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가십니다. 저는 그런 하나님 때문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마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살아가는 동안에 죄 많이 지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때문에 감사한 일인 거죠. 약속을 지켜주시거든요. 여러분들을 자녀 삼아주셨고 약속해 주셨거든요. 그 약속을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죄에 대해서 그대로 머무르지 마시고 약속을 지켜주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지금의 내 신앙생활이 편하다 하더라도 또한 앞으로 더 신앙생활이 편하게 될 수 있다 하더라도 여전히 우리들의 헌신은 내가 먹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꼭 드리시고 또한 죄에 대해서 민감하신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시고 늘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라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노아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들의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하심과 또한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부족하고 실수 가운데서도 도와주시고 인도하심을 기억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또한 저희들의 헌신 하나님께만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신앙생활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자신의 유익으로 만들지 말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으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인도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면서 귀한 농아 청년부 각 사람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